예, 운동하고 왔습니다. 네. 뭐 심심치 않게 뭐 저랑 라이벌이었던 사람은 누구냐, 뭐 어떤 사람이냐 하면서 그런 식으로 질문이 많이 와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속 시원하게 이야기하겠습니다. 저는 99년도에 98년도 가을에 이제 그때 이제 운동을 다시 시작했어요. 그 당시에 나이가 27살이었으니까 그때는 지금처럼 뭐 한 5000m TT 재는 방식으로 해가지고 기량을 올렸어요. 그때 막 66kg 정도 나갔어요. 그래 한 두 달 하니까 한 57kg 나가더라고. 그래 그때는 마라톤 대회가 있는지도 몰랐는데 그 가을에 보니까 신문에 무슨 조선일보 무슨 스포츠 조선인가 일반인도 그 참가할 수 있는 대회가 있대요. 그래가지고 우연치 않게 그 99년도 2월 달에 광양에 그 신청하게 됐는데 그때 대회 처음 나갔습니다. 그때 하프입니다. 저는 10km 이상 뛰본 적이 없는데 그 하프라 가지고 불이렇게 그 뭐 한 85분짜리 한 두 번, 세 번 정도 장거리 한번 뛰어봤어요. 평상시에는 뭐 맨날 빠른 조깅입니다. 짧게 뛰는 거, TT 형태의 그 기록 단축, 맨날 시계 잡고 스톱워치하고 그런 방식입니다. 그래가지고 그때 제가 6등하고, 아, 제가 8등인가? 8등하고 16분 37초, 1시간 16분 37초. 아, 그때 죽는 줄 알았어요. 와, 너무 힘들더라고, 하프. 14km부터는 진짜 힘들더라고. 정신력으로 뛴 것 같아요. 6등이 아마 김영락 씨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라이벌은 그 당시 2000년도 초는 김영락 씨였습니다. 그때 제가 졌습니다. 8초 차이. 그리고 그 다음에 그해 이제 가을에 춘천 가가지고 이제 제가 풀코스 1등 했거든요. 2시간 32분. 김영락 씨 하프 1등 했어요. 1시간 11분. 그 2등이 하완진 씨가 그 한 13분 뛰었을 거예요. 한 2분 정도 차이 났어요. 제가 한 32분, 37분이 정강균 씨고, 정강균 씨가 서울동아 그 4연패 했는데, 그 당시는 99년도 2연패. 그때 2시간 32분 24초 뛰고, 춘천 때 아마 준비를 덜 했을 것 같아요. 제가 나오는 걸 꿈에도 생각 못 했을 겁니다. 아마. 제가 이제 했고, 그때 그 당시 정성근신가 그날 참가했어요. 춘천 때. 뛰다 기권했을 겁니다. 뭐 <laughs> 5km 때 옆에 있더라고, 그거 보니까. 예. 그 당시는 뭐 개인적으로 뭐 친분이 좀 많이 있었어요. 대회도 대구 경북 쪽이라 가지고 대회도 보면 뭐 우연치 않게 만나고 했었는데, 예. 그 당시는 저 같은 경우에 짧은 거는 제가 뭐 그때 잠시 그 김영란 씨한테 그때 2000년도 진주 가가지고 시민마라톤인가 그거 가서 제가 하프 뛰가지고 또 몇 초 차이 졌어요. 그때는 레이스 운영을 잘못했어요. 하프를 풀은 10km 풀 뛰거든요. 그 처음부터 선수를 떨어졌어요. 많이 차이 났습니다. 근데 나중에 잡아 들어갔거든요. 그 막판에 이제 야, 이 너무 떨어지면 안 되거든. 그 막판에 몇 초 차이 진 겁니다. 실력으로 진 것보다 레이스 운영에 졌어요. 그 다음부터 이제 대회 나와가지고 제가 이겼는데, 계속 이겼습니다. 큰데 뭐 홍성 같은 거 제1회 그 뭐 상금 300만 원 걸린 것도 제가 이겼고, 그 다 이겼어. 그리고 또 도민체전 같은 거 저도 경남 도민체전 두 번 뛰었거든요. 예, 30살 때 31살 뛰었는데 그 당시 전체 1등은 이제 김병열 씨가 했어요. 그 선수는 98, 99년 전국체전 2연패 했습니다. 뭐 2시간, 최고 기록은 2시간 14분, 2000년도 서울 동아가 세웠는데, 그때 통영에서 했을 때, 통영 코스 좀 난코스예요. 좀 공이 코스입니다. 그 도민체전은. 거기서 31분 10몇 초가 그래 뛰더라고요. 제가 32분 한 40초 뛰었어요. 제가 전체적인 2등입니다. 3등 같은 경우는 잘 모르겠어요. 차이 많이 <laughs> 나가지고. 예, 그리고 그 다음에는 진주에서 했는데, 예, 32분 40몇 초 뛰더라고, 김병희 씨가. 저도 그날 제가 33분 01초 뛰고, 예. 그 당시에는 이런 짧은 것 같은 경우는 저는 뭐, 제가 져보질 않았습니다. 3년 동안은. 예, 2000년도 초반 때는. 그리고 사실상 제가 인정하는 선수는 김연아 씨입니다. 그때. 왜냐, 서울 동아 가가지고 내가 2002년도에 시즌 최고 기록 세웠거든요. 27분. 그리고 일주일 뒤에 창원 통일 가가지고도 일주일 뒤에 풀 뛰고 27분 뛰고 일주일 뒤에 그 창원 통일 가가지고 1시간 7분 뛰었어요. 예, 풀하고 하프 시즌 베스트 기록 냈습니다. 예. 당연히 그 다음에 서울 동아 때는 우리 회사에서도 기대가 컸어요. 저도. 근데 사실상 그때 같은 경우에 훈련을 할 수 있는 그런 좀 배려 같은 건 저는 전혀 없었습니다. <laughs> 솔직히, 예, 훈련을 그 구정 때라든지 뭐 그 뭐 시장 조사 나가야 되고 그 김해 그런 데 보면 공단 많거든요. 그거 가서 해야 되고 훈련을 많이 그 경주 끝나고 난 다음에 훈련을 경주할 때는 조금 배려를 좀 해가지고 훈련할 시간을 좀 받았어요. 그 많이 받지는 않고 일주일씩 뭐 이런 식으로 좀 몇 번 받았는데 그래가지고 훈련해가지고 집중해가 했고, 예. 그 회사에 내가 2002년도 6월달 입사했거든요. 6월달 입사를 해가지고 사실상 뭐 주말만 되면 산에 갔어요. 와, 뭐 그때 사장님 오시고 산에 가가지고 훈련 <laughs> 자체, 예, 그 제대로 된 훈련을 좀 많이 못했습니다. 그냥 기본적인 조깅, 1시간 조깅 같은 것도 간간히 할 정도고 그랬습니다. 봄에 많이 뛴 거 있고, 우리 와이프가 지금 한국 온 지가 3년이 넘었는데 한국어 실력 발음은 괜찮은데 이게 문장 실력이 조금 좀 늦거든요. 그거는 뭐냐 하면 본인이 노력해야 됩니다. 본인이 노력하는데 실력이 안 늘잖아요. 예, 똑같이, 예, 훈련을 받아도 본인 스스로 개인적인 훈련을 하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래 서울동아 때 제가 예, 저 2003년도 서울 같은 경우는 장수진 그 2시간 23분 페이스 같이 갔어요. 한 30 몇 킬로까지. 한국에서는 내 밖에 없었습니다. 30 몇 킬로. 김영 씨는 한 100m 이상 뒤에 처져 있었어요. 나중에 한 40km 다 돼가지고 붙이더라고. 역전당했습니다. <laughs> 40km 또 내 코스 반대쪽으로 또 갔어요. 아, 비가 오고 하니 제정신이 아니더라고 그때. 퍼져놓으니까. 아, 예, 예, 그랬습니다. 그때 한 번 지고 그러면 세 번 진 거죠. 이기긴 10번 이겼어요. 그때까지는. 하프 같은 경우는 뭐 홍성가도 이기고 뭐 강주 김씨가도 이기고, 그리고 이제 김영 씨하고는 6월달인가 강주 가가지고 한번 뛰는 계기가 됐습니다. 그 형님 같은 경우에는 그 이후에는 이제 등록 선수 해가지고 엘리트로 전환해가지고 이제 일반 아마추어 대회 안 나왔거든요. 그때 그 나가기 전까지 그 강주 마지막 그 동아 서울 끝나고 한 3개월 뒤인가? 예, 그 강주 가가지고 제가 이제 1시간 8분 하프 대회였거든. 1시간 8분 뛰고 8분 몇 초 뛰고, 동길이가 그때 입사를 했었거든요. 우리 회사에. 동길이도 최고 기록이 2시간 19분인가 고교 랭킹 1위입니다. 충남 최고인가? 저보다 3살 어립니다. 아, 그래가지고 한 10몇 초 차이로 졌어요. 100m. 아, 내가 이길 줄 알았는데 동길한테 졌어요. 그때 재하도 나오고 그랬는데 전부 다 3분씩 이렇게 차이 졌어요. 형력, 김영락 씨는 한 2분 정도 저한테 1시간 10분 뛰더라고요. 저는 처음부터 그 한 5km 전에 벌써 떨어지더라고. 페이스 자체가 높으니까. 그때는 뭐 2000 같은 거 하면은 6분 10초로요. 4개 정도 했습니다. 그때는 우리 훈련 파트너가 그 영복이었거든요. 김영복 그 선수. 지금은 뭐 지도자 그 일반인들 상대로 뭐 강의하고 그러더라고요. 예. 그 두 번째가 이제 우리 영복입니다. 영복이 후배. 저보다 7살 적죠. 영복이 같은 경우는 같이 연습도 많이 하고 2003년도 그때 이제 2002년도나 2003년도 입사를 해서 2000 몇 년도고 아마 한 회사 한 4, 5년 다니다가 이제 퇴사하고 이제 자기 사업 쪽으로 간 겁니다. 영복이하고도 엎치락 뒤치락 했어요. 성적이 비슷했어요. 영복이도 최고 기록 6분, 6시간 26분 55초인가. 나는 뭐 초창기 때 영복이도 나이 30살 때 세웠어요. 2008년도니까, 2008년도 같으면 30살 때 베스트 기록 세웠네. 26분. 서울동아 가서 세운 겁니다. 그때도 제가 서울동아 때도 같이 뛰는데 그때 2003년 제가 당연히 이겼죠. 예, 그 산천 가가지고 내가 1시간 8분 뭐 30몇 초 뛰었어요. 영복이는 그때 안 됐어요. 나한테 9분 10몇 초 한 200 정도 쳐졌습니다. 그 6월달 가가 안동 가가 내가 졌어요. 내가 2시간 30분 뛰었거든, 풀코스.
그 28분 뛰더라고. 근데 그거 말고는 내가 그 해는 다 이겼고, 그 라이벌이라고 하는 것은 엎치락 뒤치락 해야 됩니다. 근데 동길이한테는 내가 라이벌이라 안 가거든요. 왜냐, 연습 때는 내가 간간히 좀 많이 이겼어요. 근데 시합 때 가지고 내가 한 번도 이겨본 적이 없습니다. 길고 짧은 거. 그래가지고 저는 동길이하고는 라이벌이라 생각 안 합니다. 한 수입니다. <laughs> 그래, 영복이하고는 뭐 이겼다 졌다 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라이벌이라 생각하거든요. 했습니다. 그 2003, 4, 5, 6, 뭐, 그때 어지고 2005년도 그때 대구 가가지고도 강호가 그때 3등하고 내가 2등하고 영복 1등 했어요. 그날. 예. 그때 2003년도에 김강호라고, 김강호도 내가 생각하는 라이벌이거든요. 김강호가 그때 이제 혜성처럼 나타났어요. 원래 우리 회사에 2004년도, 2003년도 후반에 나가 2004년도 서울 동아리 때 저 페이스메이커였습니다. 김강호가. <laughs> 그래 몇 달 우리 회사에 근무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나중에 기아자동차까지 이제 입사하게 돼가지고 그래 갔는데, 예, 내가 생각하는 사람은 김연락 씨, 그리고 두 번째는 김영복이. 김영복 같은 경우는 훈련을 또 같이 했고, 시합도 보면 짧은 거 긴 거 엎치락 뒤치락 해가지고 그래 하고, 그리고 이제 김강호 같은 경우는 2005년도에, 2004년도에, 예, 저하고 첫 공식 그 2004년도에 떠가지고 아마추어 대회 싹 쓸더라고. 강호가 싹 쓸어가지고, 야, 우리 회사에서도 견제 대상 1호였습니다. 경계 대상. 그래가지고 그때는 뭐 용택이도 있고 상우이도 있고 동길이도 있고, 뭐 그때는 처음에 입사해가지고 얼마 안 돼가지고 기량 자체가 우리 뭐 동길이라는 내한테는 기량이 안 됐어요. 용택이도 그렇고 상우이도. 근데 일취월장하더라고. 나이가 뭐 한 20대 초중반 정도 되니까 일취월장하더라고. 가을 돼가지고 2시간, 그때 중앙 서울 가지고 같이 뛰었거든요. 2시간 22분 23분 뛰더라고. 내가 27분 50초 뛰고 26분이 그 도나티엔, 예. 그때 우리 회사 아니었어요. 창훈이가 그래 서울중앙 때 그래 뛰더라고. 3등 내가 4등 그래 뛰었습니다. 5등이 이명근 28분 20초. 그 다음이 강호인가 그래 했어요. 그 당시 <coughs> 강호하고 뛸 때는 그때 울산 가가지고 제가 1시간 8분 07초 뛰고, 그 동길이가 7분 15초 뛰더라고. 그때 울산 가가 제가 2등 했거든요. 그때 강호가 나한테 졌어요. 강호도 지고, 그 행성 가가도 풀도 지고, 강호가 보면 잘 뛸 때는 잘 뛰는데 기권을 좀 간간히 합니다. 그리고 강호한테 내가, 예, 강호가 나하고 라이벌 생각하는 게, 내가 고성 가가지고 2005년 고성 가가 내가 졌어요. 예, 내가 강호한테 세 번 풀코스 대패한 적이 있는데, 그 2005년도에 고성 가가지고 예, 제가 29분 뛰었어요. 그때는 뭐 그냥 미리 뭐 풀코스 준비한 게 아니고, 아, 대회 있네 가면 일주일 전 뭐 그때 뭐 몇 주 전 신청해 그냥 뛴 거예요. 그 29분, 그 장거리 훈련이 좀 부족한 거예요. 그래 막판에 그 한 37km가 내가 떨어지더라고. 강호가 28분 뛰고 내가 29분 뛰고, 예, 그때 한번 지고, 그리고 두 번째가 언제냐 하면, 그때 김천인가 2006년도에 한참 더울 때, 그때 강호가 28분, 아 38분, 내가 39분, 영복이가 그때 3등 했고 39분, 영복이가 3등 했고, 예, 영복이하고 내하고 강호하고 몇 판 붙었어요. 그 10km, 아야 그 하프하고 풀코스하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중앙서울 2008년도 그때 가을에 뛸 때 강호가 28분, 내가 32분 뛰고 3등하고 3등, 2등이 김강현 씨라고 29분. 김강현 씨는 예전에는 몰랐어요. 2006년도 뭐 제가 이제 좀 뛰고 할 때 2006년도 같으면 뭐 경향신문 그럴 뛸 때는 저하고 뛰면 하프 몇 분 차이 나고 그랬었거든요. 그래 저 몰랐는데 그 당시 이제 중앙일보 서울 기점을 해가지고 그분은 키가 153, 2, 3 그 정도밖에 안 돼요. 와, 보폭 큽니다. 2시간 29분 뛰더라고. 와, 처음부터 떨어졌어요. 못 좁혔어요. 관계가 마지막까지. 20. 그래가지고 김강현 씨라고 내보다 한 4살인가 많을 겁니다. 68년생인가. 아, 김강호 같으면 키가 한 77, 6, 7 정도 될 겁니다. 키가 커요. 키가 큰데 숏피치를 뜁니다. 강호 같은 경우. 예. 그래가지고 그게 세 번 크게 대패하고 뭐 이겼다 졌다를 비슷하게 했어요. 강호 같은 경우 초반에 내가 영장 4번 이기고 그 다음부터 내가 줄줄이 사탕 친구로 뭐 지고 뭐 그래고 내가 생각하는 경우는 그 세 명이고 이제 정석건 씨 같은 경우를 많이 거론하더라고. 근데 정석건 씨는 내가 전성기 때는 저 벽을 못 넘었습니다. 그리고 2003, 2004, 2005, 2006, 2007년까지 나랑 대회 한 번도 뛴 적이 없어요. 무슨 개인적 사정이라 가지고 대회 안 나온 것 같은데, 그래 저하고 2003, 2004, 2005, 2006, 2006 5년 동안 안 뛰었습니다. 같이 대회 참가한 뭐 이렇게 뭐 뛰본 적도 없고 대회장도 없었던 것 같고 2000년도 중후반 들어가지고 이제 뭐 대회 간간히 나오고 저하고 2009년도 2010년도 조금 대회를 좀 뛰었어요. 근데 결과적으로 그 시절은 내가 전성기가 아닌 시절이었기 때문에 제가 한 6대4 6대4 정도 됐을 거예요. 제가 더 많이 졌습니다. 그 정석근 씨한테. 예, 제가 이긴 거는 뭐 그 합천 가고 풀코스 이기고 서울동 그 경주 가가지고 제가 2시간 37분 뛰었거든요. 거기가 2시간 40분 뛰고 그때 이기고 그 앞 전주에 포항 가고 영상이 있는데 그 포항 가가지고 제가 2등하고 1시간 14분, 거기가 1등하고 한 10몇 초 차이로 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엎치락. 그것도 보면 중간에 좀 기권을 좀 해요. 그런 거 치면은 뭐 그것도 뭐 근데 결과적으로 내가 더 많이 졌어요. 그리고 저는 2012년 기점으로 해가지고 운동을 한 13년, 12년, 13년 정도 운동을 접었습니다. 안 했습니다. 근데 아마 정석근 씨는 그때 이제 피크를 치기 시작해가지고 아마 운동을 했는데 그 상세한 <laughs> 내용은 저는 잘 모릅니다. 저는 그때 돈 번다고 회사 그때 좀 바빴거든요. 뭐 주야간하고 12시간 막 피곤하고 그때 운동을 안 하고 또 그때 또 제가 결혼도 하고 그래가지고 한참 뭐 신혼살림하고 그래 여행 가고 그때는 뭐 달리기 타짜도 안 했습니다. <laughs> 한 십몇 년 동안. 지금 다시 작년부터 지금 하기 시작해가지고 지금 하는데 오늘 또 뭐 좀 뒤꿈치가 오늘 안 아프더라고. 그리고 이제 두 명 더 결혼한다면 최진수 씨하고 심재덕 씨인데, 심재덕 씨는 예전에 뭐 10km 35분 뛰기도 바빴어요. 예. 내가 아는 심재덕 씨는 2000년도 후반 때 돼가지고 전성기 꽃을 피우더라고. 2000 몇 년도, 10년도도 자기 베스트 PB 세우고 풀코스 2시간 29분 뛰고, 예전에 99년도도 경주 벚꽃 갈 때도 나는 10km 뛰었거든요. 김영 씨는 하프 뛰고 풀코스 둘이 2, 3등 다투더라고. 정석근 씨하고 심재덕 씨하고 아마 둘이 그 시절에는 둘이 이제 풀코스 같은 경우는 라이벌을 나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둘 많이 뛰어서 그 풀코스 또 둘이. 저는 이제 예전에 뭐 2006년도라든지 7년도라든지 내가 뭐 또 배움의 길로 간다고 또 학교 다니고 해가지고 대회 많이 안 나갔습니다. 1년에 뭐 많이 나가면 뭐 한 7, 8번 나갈 정도로 대회 많이 안 나갔어요. 내가 많이 나간 거는 2009년도하고 10년도에 대회를 많이 나갔습니다. 1년에 한 50번 정도 나간 것 같아요. 풀하고 뭐 10km하고 하프하고 이렇게 산악도 나가고 뭐 그렇게 많이 나갔습니다. 예, 그때 이제 많이 나가다 보면은 뭐 이런 최진수 씨라든지 뭐 정석근 씨라든지 뭐 그 같이 뛰는 경우가 많잖아요. 많이 있습니다. 많이 생깁니다. 50분 뛰면 그래도 최하 한 5, 6번 만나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뭐 이겼다 졌다 할 수도 있고 내가 또 더 많이 지고 뭐 그때는 내가 또 저물어 갈 때라 가지고 <laughs> 예, 최진수 씨하고도 내 기억이 나는 게 후반 때 2010년도인가 후반이 보통 봄에 있거든요. 내가 3등하고 최진수 씨가 4등이었습니다. 근데 37, 8km, 9km 지금 내가 응원이 정석근 씨가 응원 오더라고. 나를 응원하는 게 아니고 최진수 씨 <laughs> 응원하더라고. 아, 그리고 또 뭐 2010년도 같으면은 그 합천 뛰는데, 그래 전주에 우리 풀코스 뛰었거든요. 경주 가가지고 심재덕 씨하고 저하고 정석근 풀코스 뛰고 그 다음 또 합천 또 풀코스 3명 영장 뛰는데, 야, 그래가지고 그때는 또 최진수 씨가 또 풀코스 뛰더라고. 그래 내가 퍼져가지고 한 40km 다 돼가지고 내가 물어봤어. 뒤에 정석근 씨 오냐 안 오냐 퍼져가지고 있다 하더라고. <laughs> 예, 최준 씨가 앞에 먼저 들어가고 그랬습니다. 그 당시에 2009년도 10년도도 제가 보면은 청원쌀이라든지 이런데 뛸 때 보면은 뭐 이런 거 보면 뭐 내 바로 옆에 뭐 어디고 철원 갈 때도 보면 내 바로 위에가 뭐 최진수 씨고 뭐 그랬어요. 근데 종합전적으로 보면은 그 당시 9년도 10년도는 최진수 씨한테 제가 더 많이 졌습니다. 예. 예. 그 뭐 졌는 거는 졌는 기고 이기는 건 이기는 거고 그렇습니다. 근데 라이벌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라이벌은 제가 이제 생각하는 사람은 아까처럼 김영락 씨라든지 뭐 그 김강호라든지 영복이 정도. 그거는 이제 뭐 어떻게 보면 또 라이벌을 할 수도 있겠죠. 나이도 뭐 내보다 뭐 거의 뭐 한두 살 차이고 그러니까 또 뭐 다 같은 경상도 쪽이고 그렇죠. 예전에 그 경기도 쪽에는 2000년도 쪽에는 뭐 이명근, 이지훈, 그리고 이병호 뭐 이런 사람들 잘 뛴 사람이 있었어요. 그 경상도 쪽에는 좀 많아요. 예. <laughs> 더 많아서 심재덕 씨나 저도 그렇고 김영하 씨도 전부 다 뭐 하한시 씨도 전부 다 그렇고, 아, 박종수 씨는 경기도 쪽에 있네. 예. 서울 아니면 뭐 이쪽으로, 경상도 쪽으로. 충청도는 뭐 내가 기억하는 고수는 최명석 씨. 잠깐 하다가 이제 산에서 부상당하고 운동을 접었더라고. 예전에 2008년도인가 잠실 서울 동아 뛰고 나고 꼬링하니까 내 이름 부르더라고. 거의 최명석 그 형님이더라고. <laughs> 예, 그 형님은 예, 산에서 산 잘 뛰어요. 그 북한 산악 마라톤 뛰는데 내가 깜짝 놀랐어요. 후반에 가 내가 다 잡혔어요. 산악 마라톤 뛰면 이런 거 막 잡잖아요. 막 잡아 나무 잡고 말이야 밑에 내려가고 하는데 굉장히 위험합니다. 연습하다 가지고 뼈를 골절나 가지고 그래가지고 운동 접었습니다. 산에서 운동하는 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